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포경수술, 즉 초박피 포경수술은 일반 포경수술에 비해서 훨씬 덜 붓고 덜 아프고 빨리 낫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제가 아무리 이 이야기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마음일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여태껏 살아오면서 이 포경수술 받으면은 엄청 고생하고 아프다는 얘기를 들어왔기 때문이고, 또 주변 친구들이 그렇게 고생하는 것을 봐왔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데 아무리 좋은 수술을 만들면 뭐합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로 하여금 제 말을 믿게 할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생각 끝에 수술비 전액 환불제를 올해 초부터 시행해 왔습니다. 저의 진료 차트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수술 다음날 심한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경우 수술비 전액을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 네, 우리가 홈쇼핑을 보다 보면 몇몇 상품에 대해서 전액 환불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가끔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에 대해서 전액 환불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진 못하셨을 겁니다. 제가 이 제도를 시행하기로 결정할 수 있었던 건 수술 결과에 대한 확실한 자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부터 이 제도를 시행했고 이제 며칠만 있으면 연말이니까 이 제도를 시행한 지 거의 일 년이 되어 갑니다. 자, 지난 일 년 동안 수술을 꽤 많이 했는데요. 과연 환불 건수는 몇 건이었을까요? 네, 정확히 말해서 딱 한 건이 있었습니다. 한 건, 한 건이. 근데 이 한 건도 따지고 보면은 포경수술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그 남성의 경우 음경 소대가 너무 짧아서 수술하고 나면 귀두가 아래쪽으로 당겨지게 될 것 같았습니다. 잘 보시면은 여기 음경 소대가 있는데 이 부분이 너무 짧은 겁니다. 발기됐을 때 이게 당겨져서 귀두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사실 좋은 마음에 무료로 음경 소대 절제 수술을 같이 해줬는데 그게 화근이었습니다. 통증이 생각했던 것보다 오래 간다고 환불을 요구하길래 두말 않고 환불을 해줬습니다. 이 일을 겪고 난 뒤 호의를 함부로 베풀어서는 안 돼. 저에게 포경수술 받은 남성들은 수술 다음 날부터 직장인들은 직장에 가서 일을 하고 학생들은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합니다. 만약 수술 통증 때문에 이게 안 되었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 저는 지난 일 년 내내 수술비를 환불해 줬을 겁니다. 그렇게 될까봐 주변 지인들이 전액 환불제 그런 거 하지 마라 굳고 말렸던 거였습니다. 이제 일 년 정도 수술비 환불제를 시행하고 나니 저의 생각이 옳았다는 것을 다시 알게 되었고, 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초박피 포경수술이 정말 좋은 수술이구나 하는 자신감을 다시 새롭게 얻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초박피 포경수술은 어떤 트릭이나 임시방편으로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그런 수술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의학적이고 합리적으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수술입니다. 핵심 내용은 음경의 피의 흐름, 이 피의 흐름을 수술 후에도 보존해 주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수술 후에도 혈류가 문제없이 돌아가면 거의 붓지 않고, 그래서 통증도 거의 없고, 또 그래서 수술 상처도 빨리 낫게 됩니다. 제가 이 초박피 포경수술에 얼마나 진심인 의사인지 이 초박피 포경수술 책까지 썼습니다. 저는 모든 남성들이 포경수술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의사는 아닙니다. 다만 개인적인 이유로 이 포경수술을 받긴 받아야겠는데 수술 받고 난 뒤에 고생할 생각을 하니까 엄두가 안 나서 못 받고 있는 남성들, 그들에게 초박피 포경수술이라는 해결책이 있다는 것을 널리 알리고 싶을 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수술 받은 다음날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경우 수술비 전액을 환불해 드리겠다는 수술비 전액 환불제를 계속 시행할 예정입니다.